안녕하세요. Jbalm입니다. 오늘은 라벤더 오일을 활용한 DIY 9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고체 라벤더 비누 레시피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라벤더 물비누 레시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연 물비누 기초 이론부터 만들기 전과정 상세 설명은 지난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님들께서 안전하고 건강한 천연비누를 만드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저의 21년 노하우와 전문 강의했던 내용들을 모두 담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 만든 영상들입니다. 천연비누를 빨리 만들어서 사용하고 싶으신 마음은 이해하지만 천연비누 만들기 기초이론을 이해하지 못하고 영상의 레시피들만 따라서 만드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영상의 레시피들은 참고로 하시고 나만의 레시피를 직접 만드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Jbalm의 레시피 라벤더 물비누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물비누 기본 레시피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베이스 오일 1000g 1kg입니다. 두 번째는 가성가리 필요량입니다. 세 번째는 가성가리를 녹여줄 증류수로 가성가리와 같은 양입니다. 네 번째는 설탕입니다. 베이스 오일의 9%입니다. 다섯 번째는 설탕을 녹여줄 증류수로 설탕의 6배입니다. 이러한 기본 레시피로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됩니다. 천연 물비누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베이스 오일 1000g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베이스 오일 두 가지는 정제 코코넛 오일과 퓨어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 두 가지 오일을 베이스로 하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라벤더 물비누 레시피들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성 복합성 피부를 위한 물비누 레시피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700g, 퓨어 올리브 오일 300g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700g 곱하기 코코넛 오일의 가성가리 비누화 값인 0.2660을 곱해주면 186.2가 나옵니다. 그리고 pure 올리브 오일 300g 곱하기 올리브 오일의 가성가리 비누화 값인 0.1876을 곱해주면 56.28이 나옵니다. 코코넛 오일의 가성가리 필요량인 186.2와 올리브 오일의 가성가리 필요량인 56.28을 더해주면 242g이 나옵니다. 가성가리를 녹여줄 증류수의 양은 가성가리와 똑같은 242g입니다. 설탕은 베이스 오일 1000g의 9%인 90g이고 설탕을 녹여줄 증류수는 설탕의 6배인 540g입니다. 이렇게 약 1500에서 1700g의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물비누 페이스트 50g과 물비누 페이스트를 녹여줄 증류수 50g을 섞어주면 천연 물비누 100g이 됩니다. 천연 물비누 100g에 비정제 호호바 오일 5ml, 만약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 10방울 또는 라벤더 오일 5방울, 레몬 오일 5방울을 넣으시면 됩니다. 건성 복합성 피부용 레시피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400g, pure 올리브 오일 600g, 가성가리 219g, 가성가리를 녹여줄 증류수도 219g입니다. 설탕은 90g, 설탕을 녹여줄 증류수는 540g입니다. 이렇게 1500에서 1700g 정도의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됩니다. 이 중에서 물비누 페이스트 50g과 물비누 페이스트를 녹여줄 증류수 50g을 섞어서 천연 물비누 100g이 됩니다. 천연 물비누 100g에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 5ml, 만약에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 10방울 또는 라벤더 오일 5방울, 제라늄 5방울입니다. 건성 노화성 피부용 레시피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300g, pure 올리브 오일 700g, 가성가리는 211g, 가성가리를 녹여줄 증류수도 211g입니다.
설탕은 베이스 오일 1000g의 9%인 90g, 설탕을 녹여줄 증류수는 설탕의 6배인 540g입니다. 이렇게 약 1500에서 1700g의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물비누 페이스트 50g과 물비누 페이스트를 녹여줄 증류수 50g을 섞으면 천연 물비누 100g이 됩니다. 여기에 비정제 아보카도 오일 5ml, 만약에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 10방울 또는 라벤더 오일 5방울, 팔마로사 오일 5방울을 넣어주면 됩니다. 민감 복합성 피부용 레시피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300g, pure 올리브 오일 700g, 가성가리 211g, 가성가리를 녹여주는 증류수도 211g입니다. 설탕은 베이스 오일 1000g의 9%인 90g, 설탕을 녹여줄 증류수는 설탕의 6배인 540g입니다. 이렇게 약 1500에서 1700g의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물비누 페이스트 50g과 물비누 페이스트를 녹여줄 증류수 50g을 섞어주면 천연 물비누 100g이 됩니다. 여기에 비정제 달맞이꽃 오일 5ml, 만약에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은 5방울에서 10방울입니다. 민감성 건성 피부용 레시피입니다. 정제 코코넛 오일 200g, pure 올리브 오일 800g, 가성가리 203g, 가성가리를 녹여주는 증류수도 203g입니다. 설탕은 베이스 오일 1000g의 9%인 90g, 설탕을 녹여주는 증류수는 설탕의 6배인 540g, 이렇게 약 1500에서 1700g의 물비누 베이스 페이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물비누 페이스트 50g과 물비누 페이스트를 녹여줄 증류수 50g을 섞어서 천연 물비누 100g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5ml, 만약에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은 5방울에서 10방울입니다. 라벤더 고체 비누 레시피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천연 파우더들입니다. 피부 타입에 맞는 천연 파우더를 선택하셔서 물비누 총량의 1에서 3% 정도 섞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없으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